안녕하세요. 배달의 등본입니다. 오늘은 부동산 등기부등본 대량 발급 서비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재건축, 규제 완화, 개발계획 발표로 부동산 시장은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대규모 단지나 지분 확인, 세금 확인을 위해 등기부등본 발급 수요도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 등기부등본은 부동산에 대한 권리관계를 확인할 수 있는 문서로 토지등기부와 건물등기부 2종으로 분류됩니다. 등기부등본은 재개발, 소유권 확인, 보상이나 경매와 같은 상황에 자주 사용됩니다. 보통은 대법원이나 인터넷 등기소에서 발급받지만 특히 대량 발급은 많은 인력과 시간 소모가 되어 불편한 점이 많습니다. 이렇게 불편한 등기부등본 발급, 혹시 더 간편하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거 아셨나요? 바로 배달의 등본입니다. 배달의 등본은 복잡한 대량 신청, 수만 건도 한 번에 해결 가능합니다. 출력 없이 PDF나 엑셀 등 원하는 양식으로 제공받고 빠르면 몇 시간 안에 발급까지 완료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신청할 수 있을까요? 먼저 배달의 등본 홈페이지에 접속해주세요. 상단에 대량 등기부등본 또는 대장 발급을 클릭하시고 서류 목적에 따라 신청해주세요. 대량 발급 더 이상 어렵지 않아요. 지금 바로 배달의 등본에서 신청해보세요.